료이키 텐카이 후쿠마 미즈시 복마 어주자 반경 200m 제발. 샷! 자, 드디어 또 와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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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버렸다. 갈브레나 에코작 이트. 저번에 했을 때 망했죠? 많이 아쉬워. 그래서 다시 에코작 하려고 일주일 동안 빡세게 모아놨다. 뭐 말할? 튜너 5669개, 음파통 1300개 또 알차게 모아놨다 진짜. 자, 현재 3코 다 용융인 기준 하에서 현재 갈브레나 스택이 이렇습니다. 예. 이걸 딱 저장해두고 오늘 에코작 끝내놓고 한번 비교해봅시다. 자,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자, 그래서 다시 에코작 할 건데 우선은 4코를 새로 갈 거예요. 크크가 너무 낮아. 이거는 우선 그냥 쓴다는 가정하에서, 왜냐면은 깡공 크크 공퍼기 때문에 갈브레나로 얻을 수 있는 걸 다 먹었단 말이야. 그래서 다른 거 다 거르고 우선은 4코부터 새로 바꿉시다. 이것도 강공비 사실상 의미 없어. 공퍼는 이게 좀 높긴 한데 크리가 아예 없으니까. 다시 한번 먹어봅시다. 그래서 자, 이번에 또 크리티컬 또 졸라게 또 파밍이 왔다. 자, 과연 나는 오늘 종결을 띄울 수 있을 것인가? 구원 에코작 할 정도까지 튜너를 남길 수 있을까요? 참고로 갈브레나 플레이 해봤거든요? 130번까지 맞춰야 되는 줄 알았는데 해보니까 120만 넘겨도 어느 정도 사이클 잘 매끄럽게 굴러가. 그러니까 최소컷이 120이야. 120 이상만 어떻게든 먹어봅시다. 가보자. 자, 먼저 4코부터. 우선은 한 줄씩. 첫 줄은 다 그냥 재물임, 재물. 공요 8.4. 그래, 괜찮아. 공포 괜찮아. 강공피 괜찮아. 크크 띡. 아, 겠냐요. 아이, 좀 아쉽네요. 크리 9.3 왔냐? 다시 간다. 크피가 뜰 것인가? 과연? 자, 슛! 겠냐요. 아, 나 진짜 체퍼 깡채는 씨 누가 보면은 까띠티 에코작인 줄 알겠다 씨. 근데 괜찮아. 초반 분위기 나쁘지 않아. 크피 13.8 4유효면은 쓸만해. 공포 8.6. 그래, 8.6% 좋아. 괜찮아. 자, 공요 깡공 맞아. 여기서 크피 공요. 아, 아니 이거 크리면 5유효인데 야, 이거 왜 강공피가 속성 유효인지 모르겠어. 깡공이 더 좋거든? 그러니까 강공피가 갈브레나의 전체 비중에서 막 엄청난 비중을 차지하고 그러지 않아요. 에코어빌 피해 보너스가 있으면은 그거는 좋겠는데 오히려 깡공 얻는 게 좀 더 좋아요. 공포 아, 최하업 괜찮네. 공요 괜찮네. 크피 18.6.
와! <laughs> 마지막 거 슛! 공스피 괜찮아. 잔돈은 애들 과자나 사줘. <laughs> 급피 28.6, 크리 8.7, 공요 공퍼. 남들은 뭐 여기서 멈춘다? 아, 난 그런 거 없지. 도전하는 자만이 쟁취할 수 있는 거예요. 산악인 어몽길처럼 도전을 했기 때문에 얻을 수 있었던 거임. 캬, 맛있다. 그렇게 되면은 자, 이제 여기서 고쳐야 되는데, 아, 이거 갈까? 아, 근데 이거 4유효인데? 차라리 이거를 갈자. 이것도 바꾸자. 크피도 낮고 크리도 없어. 먼저 1코부터 들어갈게요. 크피 13.8, 공포 뭐야, 바로 뜬다고? 깡공 바로 뜬다고? 크리? 공요? 아, 휴 이러고 있네요. 에코작 잘 되면 여러분들 기뻐해야죠. 왜 기뻐하지 않는 거야? 공요 12.4 좋았어. 크리 7.5, 강공피 HP 마지막 크피? 아, 괜찮아, 괜찮아. 오늘 약간 분위기 좋아. 오늘 약간 분위기 좋아. 한 번에 해볼까? 간만에 한 번에 슛! 아, 괜찮아. 액땜했어. 어? 크리 7.5. 간만에 한 번에. 자, 슛! 크피 18.6. 아, 써야 되나? 아, 18.6이면 진짜 높은데? 우선 가지고는 있어 보고, 이게 그나마 제일 크피가 옵션이 낮아가지고 이걸 바꾸자. 띡! 강공피 띡! 깡공 띡! 공요! 크크! 크리! 크피? 아, 이게 아니야! 쟁그랑. 근데 공포 안 붙어 있었어. 오히려 구렸어. 샷! 크피! 13.8 써! 방퍼 왜 이렇게 높아? 방퍼 깡공 띡! 공포! 제발 크리 하나만. 크리 붙으면 사유요. 자, 크리 슛! 아이씨! 13.8이야. 오히려 구려. 5유면 써야지. 공포 강공피 띠리링 크리 띠리링 공요 크피 띠리링. 아, 짜증나. <laughs> 아니 왜 자꾸 끝발이 안 서냐고. 이거 한번 들어가 보자. 그림자 3코 한 줄씩만. 크피 15% 좋았어. 슛! 크리 6.3? 6.3 괜찮아. 크리는 어차피 일정 수준 맞추면은 괜찮아. 자, 나머지 3개. 슛! 공포! 깡공! 아니, 하!
공포 어디 갔어? 아이씨. 아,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했을 때 공효가 116이거든? 크피 299야. 다 왔는데? 잠깐만. 이걸 빼기 진짜 애매하긴 해. 아, 이것도 써야 될 것 같긴 한데. 아, 진짜 머리 아프네. 문제가 지금 깡 공격이 너무 낮았어. 이거 1코에 공포 있거든? 1코 가보자, 1코. 크리! 6.9? 크리는 괜찮아. 중요한 건 크피가 높다는 거거든? 아, 세 줄까지. 아하, 나가리. 띡! 크피! 18.6! 조용히 해. 간다. 마하반야 바라밀다 심경 흥낭낭낭낭낭낭 흥낭낭낭낭낭낭 흥낭낭낭낭낭낭낭 흥낭낭낭낭낭낭낭. 아, 벌써 2000개 썼어, 튜너. 크피 17.4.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띠리리린 띠리린 띠리린 띵. 쿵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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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리리라랄랄랄랄.
아 정말 아깝다.
아, 정말 아깝다. 아니, 크리 어디 갔어? 아무 생각 없이 상남자식으로 바로 그냥 샷. 크리 공요 강공 크피가 없네. 아이 진짜. 아, 짜증나. 아, 이렇게 되면은 불꽃 1코 가야 돼. 불꽃 1코 가서 다시 에코작 해야 된다. 가자. 띡! 크리 8.7. 슛! 공요 9.2. 크피 슛! 제발 크피. 크피 슛! 아! <laughs> 아, 크피 어디 갔어? 아, 아니, 크크 나올 확률 2.4%인데 저런 개 같은 거에 소모하지 말란 말이야 지금. 또 튜너 3000개 날라가게 생겼네 진짜. 야, 이제 이거 다 썼어. 공포 없어 이제. 크리 8.7. 야, 마지막 기회다. 간다. 료이키 후쿠마 미즈시 복마 어주자. 반경 200m 제발. 샷! 아, 애냐요. 아, 진짜 없어 이제 튜너. 나 오늘부터 문구요 이제 풀충해가지고 지금 별의 소리 씹어먹을 판이에요. 제발 나와줘 제발. 아, 나 진짜 급해. 나 진짜 간절해 진짜. 제발. 공포 공유 공포 제발. 크리 제발. 크피 16.2 제발. 마지막. 아, 떴다. 그래도 그 공유 공포 떴다. 아, 이러면은 현재 2300에다가 공격률 126%, 크리 63, 크피 298. 아, 크피 300 못 넘겨. 아까 스탯이 이거야. 지금 공격력이 한 70 부족해요. 공효가 4% 올라갔고 5% 크리 올라갔고 크피가 10% 늘어났어.
잠깐만, 이거 있는 거 잠깐? 공요. 띡! 크피! 18.6? 잠깐만. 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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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laughs> 아씨. 진짜. 아, 까비. 있는 거 조금만 해보자. 아직 한 줄짜리들이 있긴 해. 띡! 깡공. 크피! 19.8? 숏! 제발 마지막! 제발 마지막! 제발 크리! 슛! 아! 야, 그냥 써버려? 그냥 써버리면 크피 302에다가 공격력 2340, 크리 57, 20 붙이면은 77? 근데 안 돼, 이거 크피 안 붙으면 못 써. 이것까지 바꾸자고? 이건 그냥 써야지. 여기서 만약에 공포 맞추면 되긴 하거든? 공포 맞추면은 공격력 2400 넘어가긴 해. 그러니까 크피 조금 낮추고 공포 좀 늘려가지고 공격력 2400 만들면은 전환기는? 전환기 지금 40개밖에 없다니까? 전환기는 치사 때 써야 돼요. 왜냐? 치사 4코 레비아탄을 파밍할 때 무조건 갈브레나 에코 셋이랑 옵션이 겹칠 거란 말이야. 그럼 거기서 또 치사 옵션으로다가 레비아탄을 파밍을 해야 되는데, 그럼 거기서 또 크리를 먹든가 크피를 먹든가 둘 중 하나를 먹어야 될 텐데. 우선은 필요 없는 거 다 팔아버리자. 어차피 이거 맞췄고요. 이것도 그냥 쓰고 이거 썼을 때 이것만 지금 잠깐 만지면 된단 말이야. 여기서 payback하면 얼마 줄라나? 나 어때 브랜드 때보다 빡센 것 같아. 이렇게 했을 때 거의 900개 payback 받네요. 이러면은 튜너 3300개? 2000개 <laughs> 썼네. 2000개. 거진 2000개. 여기서 나는 솔직히 말하면은 이거를 조금 만지고 싶긴 해요. 여기서 공포를 맞춰가지고 조금 크피가 낮아지더라도 공포라던가 이런 걸 얻는 게 좀 더 낫다고 보거든? 진짜 조금만 해보자. 크피 13.8? 이런 거 거르고 깡공? 안 써, 안 써, 안 써, 안 써. 거르고 다 거르고. 난 아직도 배가 고픔. 크리 9.9! 이런 거 혹시 모른다. 강공피 공포 제발 마지막 크피! 크피! 아! 식쇼! 공포 그래. 크피 15% 그래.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강공피 그래. 마지막 크피! 크피 크피 크피! 아! 진짜 좀만 하면 나올 것 같지 않음? 진짜? 제발 크리! 크리 6.3? 크리는 괜찮아. 크피! 15% 그래! 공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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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깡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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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공. 이거 크피가 3% 차이 나거든? 이거 꼈을 때 공격력 2397. 아! 아! 공격력 2400 늘리려면은 안 뜨고 크피 300 늘리려면 안 뜨고. 씨. 야, 깡공 30만 붙었어도 2400 넘겼다. 딱 조금만, 딱 조금만, 딱 조금만, 딱 조금만. 공포 11%, 크피 17%. 강공피 강공피 강공피. 마지막 크리 제발, 크리 제발. 아이 씨발. 아이 씨발.
없어 이제. 끝까지 가봐 그냥. 그 영화 알아요? 끝까지 간다? 어차피 지금도 튜너 거덜거덜 났어 지금. 중간에 멈춘다? 그럼 똥 싸다 만 거임. 끝까지 가. 공포 나왔다. 자, 공의 피. 자, 크리 강공피. 아이씨. 자, go! 크리 9.3. 슛! 아이씨. 아, 이래놓고 마지막에 크피 21%? 크피 15%? 아, <laughs> 씨. 자, 공격력 9.4. 아니, 이거 크피 쓰레기였잖아. 크리 6.9. 아, 씨발, 6.9에 12.6이면은 씨. 아니, 뭐 이런 병 같은. 이거 끼면은 크리 292% 했다가 공격력 2429? 크리 63%? 아니, 이거 써야 되나? 어차피 2.4% 차이거든? 2.4% 차이인데 공격력 9% 올리는 게 훨씬 더 좋을 수도 있어. 이거랑 이거 중에 딜을 한번 비교해볼까요? 이거는 공포가 높고 이거는 크리가 높거든요? 자, 잠깐 비교해볼게요. 어차피 300% 못 넘길 거면은 공격력이라도 넘기는 게 낫지. 먼저 공포 높였던 거 바로 궁 받고.
가자. 지옥의
자, 6800, 6800, 5800. 그 다음에 크피 높은 거
너에게 안내하지.
6800, 5861, 5887 vs 5861 계산해봤는데 이거 공포 높은 게 좀 더 세네요. 어차피 구원 궁극기가 크피 30 늘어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공포 높은 거 끼는 게 나은 것 같아. 아니 근데 되게 개짜치네 진짜. <laughs> 뭐 이딴 게 다 있어. <laughs> 야, 이거 낀 게 더 세 보이지 않냐? 그냥 리트한다는 가정하에서 그냥 이거 낀 게 더 세 보이지 않음? 그래, 이거 한번 껴보자. 이거 끼면은 공격력 2452에다가 296%인데 76%에서 크리 터진다고 생각해. 그냥 리트하면 되잖아. 자, 이걸 낀다면은 크리 약간 좀 그냥 포기하고
가자. 지옥의 입구로.
6000, 5800에서 6000? 야, 5800에서 6000이면은 바꿀만한데? 이러면은 공격력도 2400인데 크피도 296%임. 그냥 크리를 버리자. 어차피 위에서 크리 잘 뛰었어. 그냥 이렇게 쓰고 우선 이 시점에서 크리 7.5%, 크피 15%, 공격력 7.9%, 그 다음에 깡공, 그 다음에 오늘 뛰었던 게 공퍼, 공용, 크피, 크리. 이게 제일 잘 뛰었네요. 이게 제일 잘 뛰었고, 그리고 여기서 크피 15%, 크리 6.3%, 깡공 40에다가 공용 6.8%, 그리고 이게 공용, 공퍼, 크크. 마지막으로 이게 공격력 11.6%에다가 크피 17.4, 강공피 8.6%. 이렇게 다 해가지고 현재 스펙이 공격력이 지금 2452에다가 공격력 116%, 크리티컬 56%에다가 크피 296%. 여기서 에코스 20 더하면은 크피가 76%거든요. 76%면은 쓸만해. 리트 하면은 할 수 있어. 어차피 파수인 넣으면은 12% 늘어나니까 80% 못 넘기기 아깝긴 한데 이대로 써도 내가 보기엔 충분할 것 같아요. 튜너를 너무 많이 써버렸어. 그래서 그래도 나름 이겼잖아. 오늘 그래도 유효 4개짜리 하나 먹었고, 그 다음에 이거 하나 먹었고, 그 다음에 이것도 먹었잖아. 유효 4개 먹었잖아. 3유효 4개 먹었고, 지금 이것도 4유효. 4유효만 4개임. 4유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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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유효.
이것도 325긴 한데 공포랑 크피 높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선은 에코작 마실게요. 더 하면은 구원 에코작 못함. 다 갈아보자 우선은. 예. 자, 이렇게 다 정리했고 튜너가 2800개입니다. 5600개가 있었어요. 거진 3000개 썼네요. 갈브레나 에코 중간에 리필한 거 다 합치고 하면은 거진 7000개 썼어요, 튜너. 7000개면은 플로로랑 비등비등하잖아, 씨. 그러면 남은 걸로다가 구원 에코작을 해야 되는데 앞으로 이거 풀충해가지고 무음구역을 돌아야 될 판이에요, 지금. 그래서 우선은 그래도 종결을 띄웠네요. 한번 때려볼까? 자, 과연? 한 사이클 더 컷이 날까? 원래 에코작 대충 했을 때 한 사이클 컷 안 났었거든요? 예, 간당간당했어요. 자, 궁. 궁 받고. 와우! 캬! <laughs> 야, 에코작 한 보람 나는데? 든든한데? 에코작 대충 했을 때는 저거 다 굴렸어도 한 사이클 컷이 안 났음. 근데 에코작 끝내니까 다 컷내버리네. 어? 야무지네 그냥. 어? 뿌듯합니다. 예. 플로르처럼 에코작을 또 두 번을 했는데 나름 그래도 만족한 결과가 나온 것 같긴 해요. 투자한 만큼 그래도 이득 봤다. 다음 에코작 영상은 또 구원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에코작 잘하시길 바래요. 어? <laughs>
Missing someone.